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이 바람이 조금씩 예, 불어와서 이 풍경 소리도 들리고 아주 좋은 날씨인데요. 어, 저도 이 밖에 나왔을 때, 어, 이 풍경 소리가 들리면, 어, 기분도 덩달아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은 이 밖에서 키우는 식물들 중에서, 어, 이 제가 많이 키우고 있는 이 바위솔들, 어, 지난 봄 영상보다는 훨씬 많이 자라고, 어, 달라진, 어, 커가는 그런 과정들을, 어, 영상에 담아 보려고 합니다. 어, 오늘은 날씨가 아주, 어, 바람도 불어서 조금 시원하고 좋은 날씨인데요. 어, 저 꽃 키우는데, 어, 옆에 같이 있는, 어, 천사님 얼굴입니다. 그리고 요 밑에는, 어, 이 남매 천사이고요. 어, 요 옆에는, 어, 다른 또 천사 얼굴입니다. 어, 오늘은 이 바위솔들 중에서, 어, 제가 많이 키우고 있는데, 이 바위솔은, 어, 색깔이 약간 그 보라색을 띤, 어, 이쁜 바위솔인데요. 이 화분 자체가, 어, 넓이는 상당히 크고 이렇게 둘레가 크지만, 어, 흙이 아주 얇게 들어가는, 어, 수반 같은 그런 그 바위솔입니다. 그래서 이 바위솔이, 어, 월동을 하는 그런 식물이라, 어, 밖에서 키울 때 이 얇은 흙을 가진 이 수반 같은 화분에서, 어, 과연 월동을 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, 지난 겨울, 어, 월동하고, 어, 올해 봄에 이렇게, 어, 영상에 담았을 때보다, 어, 지금 그 얼굴도 많이 커지고, 어, 지난 봄 영상에서는 보이지 않았던 이 바위솔들 둘레, 어, 새로운 그 자구들이, 어, 굉장히 많이 번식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어, 이 바위솔은, 어, 원래 생명력이 강하고 또 춥고 건조한 환경에서도, 어, 잘 자라는 게 바위솔이지만, 어, 여기가 겨울에는, 어, 굉장히, 어, 춥고 또 눈이 오면은, 어, 눈이 많이 와서 이렇게 오래 쌓여 있기도 하고 또 체감온도 한 이십 도 이상 내려가는, 어, 그런 그 추위도 있어서 이 얇은 화분에서, 어, 겨울 그 월동을 할 수 있을까 했는데, 이렇게 다 살아서, 어, 지금 이렇게 건강하게, 어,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바위솔은, 어, 색깔이, 어, 약간 그 보라색을 띤, 어, 색깔이 이쁜 바위솔이고요. 어, 처음 심을 때는, 어, 옆에 이렇게 좀 공간이 빈 공간이 있을 정도로, 어, 많이 이렇게 좀 띄어서 심었는데, 지금은 얼굴들이 커지니까, 어, 점점 이렇게 채워지고 있고, 또 이런 자구 번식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, 어, 거의 얼마 지나지 않아 이 빈 자리들이 다 채워질 것 같습니다. 이 바위솔은, 어, 또 자구 번식이 잘 되고 생명력이 강해서 키우면서, 어, 또 그런, 어, 그 바위솔을 키우는, 어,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또 이 바위솔은, 어, 일반 다육이처럼 보이기도 하고, 어, 생명력은 강하고 해서 이 바위솔에 그런 그 다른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지금 화분을 보시면, 어, 이렇게 얇은, 어, 수반 같은 화분인데, 어, 겨울 월동하고, 어, 이렇게 건강하게, 어, 바위솔들이 잘 적응하고, 어, 자구 번식하면서, 어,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고요. 어, 지금 이제 옆에 보시면은 이 화분은, 어, 약간 그 만화, 어, 캐릭터 같은 그런 그 화분인데요. 어, 이 화분은, 어, 보기는, 어, 이렇게, 어, 색이 칠해져 있지만, 어, 토기로 만든 화분이라 식물을 심어도, 어, 잘 자랄 것 같아서, 어, 제가 이 원 달러에, 어, 싸서 구입을 해서 심었는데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약간 그 어린이 만화, 어, 알라딘에 나오는, 어, 요술 램프 같이 보이기도 하는데요. 이거는 지금 이 화분에 심어준 지가, 어, 한, 한 달, 어, 이 정도밖에 안 됐는데, 어, 벌써 자리를 잡고, 어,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어, 이 화분은, 어, 약간 그 호박, 어, 팡킨 같이 생긴 화분인데요. 어, 토분이라, 어, 또 심어도 잘 자라기 때문에 약간 생긴 모양도 재미있고 해서 여기다 심었는데, 어, 여기 있는 이 바위솔은, 어, 색깔이, 어, 원래가 이렇게 약간 이중색을 띈, 어, 그런 그 바위솔인데, 이것도 이 바위솔에, 어, 원래 그 밑에, 어, 구멍이 없었기 때문에, 어, 홀을 만들어서 이렇게 심었는데, 이것도 한 달, 어, 내지 한 달이 조금 지난 것 같은데, 어, 벌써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고, 어, 옆에 이렇게, 어, 자구 번식까지 하면서, 어, 아주 건강하게, 어, 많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오늘, 어, 제일 소개해 드리고 싶은 거는, 어, 지금 이 옆에 있는 이 바위솔인데요. 어, 이 바위솔은, 어, 제가 키운 지는 이 화분에서 키운 지는 한 이 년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어, 지금 엄청나게 이렇게 번식을 해서, 어, 화분 전체가, 어, 빈자리 없이 꽉 차게 이렇게 보이는 바위솔입니다.
이 바위솔의 이름은 어, 실버린이라고 하는데요. 제가 이제 올해 이거 밖에 어, 있다가 보니까 어, 약간 어, 깨지고 해서 어, 제가 이렇게 테이프로 붙여 놨는데 어, 그 깨지기 전에 어, 어저께 다시 이렇게 일, 어, 이름표를 어, 붙여 주었습니다. 이 이름 그대로 어, 약간 은색을 띈 그런 그, 어, 바위솔인데요. 어, 바위솔 그 색상도 이쁘고 어, 굉장히 많이 자랐습니다. 지난번 그 봄에 영상에 찍었을 때는 어, 가운데 있는 이 어미, 어, 그 바위솔하고 어, 옆에 이 중간 크기가 약간 여기와 여기가 빈 공간이 있을 정도로 어, 이렇게 그 좀 사이가 비어 있었는데, 지금은 크고, 어, 옆에 이렇게 전체로 돌아가면서, 어, 완전 빈 자리 없이 이 자구 번식을, 어, 다 해서 빈 자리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 화분 전체가, 어, 이 바위솔, 어, 자구 번식으로 이 다 채워지게 되어서, 어, 마치 위에서 이렇게 보면 하나의 커다란 이 꽃송이처럼 보이게, 어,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. 어, 매년 그래서 바위솔은 이 번식도 하고 또 새로운 그 자구를 많이 만들기 때문에 어, 정말 나눠가면서 또 번식하면서 키우는 그런 재미가 있는데요. 어, 오늘은 그 많은 바위솔 중에서, 어, 자구 번식에서, 어, 크게 자란, 어, 은색을 가진, 어, 실버린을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. 어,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세요. 감사합니다.